추석 아침 박정희는 식탁 앞에 혼자 앉아 있습니다. 창밖으로 쏟아지는 햇살은 명절답지만 그 빛은 식탁 위 송편을 비출 뿐 따스함을 주지 못합니다. 전날 밤 새벽 2시까지 애써 빚은 송편은 이미 딱딱하게 굳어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니 표면이 갈라집니다. 마치 자신의 마음처럼. 어머니 죄송해요. 이번 추석은 정말 못 내려갈 것 같아요. 어제 저녁 6시 며느리 은지에게서 걸려온 전화입니다. 정희는 그때 막 송편을 찌고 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오르는 찜기 앞에서 핸드폰을 귀에 댈 때 그녀는 이미 예감하고 있습니다. 며느리의 목소리에 담긴 그 미묘한 떨림을, 변명을 준비한 사람 특유의 조심스러움을. 민수 씨 회사에서 갑자기 해외 출장이 잡혔대요. 어쩔 수 없이 저도. 그래, 알았다. 정희는 짧게 대답하고 전화를 끊습니다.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습니다. 해외 출장이 추석 당일에 잡힌다는 게 말이 되는가? 아들은 왜 직접 전화하지 않는가? 질문들이 목구멍까지 치밀어 오르지만 그녀는 꾹 삼킵니다. 며느리를 다그치면 아들과의 관계만 더 멀어질 것을 압니다. 사실 예고는 있습니다. 지난 설날 은지는 차례상 앞에서 넌지시 말합니다. 어머니, 요즘은 호텔에서 제사 음식도 주문할 수 있대요. 굳이 이렇게 힘들게 안 하셔도. 그때 정희는 웃으며 넘깁니다. 하지만 그 말의 속뜻을 모르지 않습니다. 이제 그만 내려가고 싶어요. 시골까지 오는 게 부담이에요. 며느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그겁니다. 정희는 손으로 송편 하나를 집어 입에 넣습니다. 딱딱하게 굳은 떡이 입안에서 부서집니다. 씹을수록 목이 맵니다. 참깨 소가 달짝지근하지만 그 단맛이 오히려 쓰게만 느껴집니다. 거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이 눈에 들어옵니다. 5년 전 민수 결혼식 날 찍은 사진. 그때는 모두가 웃고 있습니다. 은지도 민수도 자신도. 정희는 그날 며느리의 손을 꼭 잡으며 말합니다. 이제 우리 가족이야. 은지는 수줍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입니까? 며느리의 눈빛에서 따스함이 사라집니다. 전화 통화는 점점 짧아지고 명절은 의무가 됩니다. 그리고 이번 추석 마침내 그 의무마저 저버립니다. 정희는 천천히 일어나 싱크대로 갑니다. 송편을 담았던 그릇을 물에 담그며 그녀는 문득 깨닫습니다. 자신이 정성껏 빚은 이 송편처럼 애써 만들어온 가족이라는 형태도 결국 굳어버리고 마는 것일지도 모른다고. 정희는 송편 그릇을 내려놓고 거실 장롱 앞에 섭니다. 오래된 나무 냄새가 코끝을 스칩니다. 맨 아래 서랍을 열자 색바랜 사진첩이 나옵니다. 먼지를 털어내고 펼치는 순간 30년 전 봄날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1995년 4월 남편 김석호가 떠난 날입니다.
여보, 미안하오. 사업 실패로 빚만 남겼소. 그게 남편의 마지막 말입니다. 정희는 그날 새벽 식탁 위에 놓인 쪽지 한 장을 발견합니다. 옆방에서는 6살 민수와 4살 수진이 곤히 자고 있습니다. 남편은 빚 500만 원과 어린 자식 둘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정희는 그날부터 시장에서 떡을 팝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떡을 찌고 5시면 시장 한 구석에 자리를 펼칩니다. 겨울이면 손이 트고 갈라집니다. 핸드크림을 바를 여유도 장갑을 낄 시간도 없습니다. 떡을 빚다가 갈라진 손에서 피가 나도 멈출 수 없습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밥을 먹습니다. 엄마, 오늘은 뭐 먹어? 학교에서 돌아온 민수가 묻습니다. 정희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오늘은 엄마가 특별히 떡볶이 해줄게. 하지만 그건 시장에서 팔다 남은 떡입니다. 정희 자신은 김치만 먹습니다. 아이들 앞에서는 엄마는 떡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질렸어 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배가 고픕니다. 밤마다 배를 움켜쥐고 잠듭니다. 그렇게 10년이 흐릅니다. 민수는 고등학교에 들어가고 정희는 더 악착같이 일합니다. 명절이면 떡 주문이 쏟아집니다. 밤을 새워 송편을 빚고 인절미를 칩니다. 손목이 퉁퉁 붓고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도 멈추지 않습니다. 민수만큼은 대학 보내야 해. 그게 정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딸 수진에게는 미안하지만 아들만큼은 제대로 키워야 합니다. 그래야 집안이 일어섭니다. 2005년 민수가 대학에 합격합니다. 정희는 그날 처음으로 울음을 터뜨립니다. 10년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집니다. 민수는 어머니를 껴안으며 말합니다. 엄마, 나 꼭 성공해서 엄마 편하게 해드릴게. 정희는 그 말을 믿습니다. 이 모든 고생이 헛되지 않을 거라고. 언젠가 아들이 자신의 희생을 알아줄 거라고. 2018년 민수가 은지를 데려옵니다. 서울에서 온 깔끔한 여자입니다. 정희는 며느리의 손을 꼭 잡습니다. 고생 많이 했지? 이제 우리 가족이야. 민수 잘 부탁해. 은지는 환하게 웃습니다. 그 웃음이 진심처럼 보입니다. 정희는 안도합니다. 드디어 자신의 고생이 결실을 맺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사진첩을 덮으며 정희는 깨닫습니다. 그 모든 희생이 며느리에게는 어쩌면 아들에게도 그저 옛날 이야기일 뿐이라는 것을. 그들은 정희가 흘린 피와 땀을 모릅니다. 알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정희는 사진첩을 도로 서랍에 넣습니다. 손이 떨립니다. 30년의 세월이 이토록 가볍게 느껴진 적이 없습니다. 정희는 사진첩을 덮고 거실로 돌아옵니다. 벽시계가 오전 10시를 가리킵니다. 손이 떨립니다.
이 시간이면 온 집안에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해야 합니다. 아들이 엄마 배고파하고 부엌으로 들어오고 며느리가 제가 설거지 할게요 하며 앞치마를 두르고 손주가 있었다면 할머니 송편 만들어요 하며 졸랐을 시간입니다. 하지만 지금 들리는 건 시계 초침 소리뿐입니다. 째깍째깍. 그 소리가 점점 크게 들립니다. 귓속을 파고듭니다. 정희는 귀를 막고 싶지만 그럴수록 소리는 더 선명해집니다. 거실 한쪽에 차려놓은 차례상이 눈에 들어옵니다. 어젯밤부터 준비한 상입니다. 밤송편, 대추, 배, 사과, 시금치나물, 도라지나물, 고사리나물, 북어전, 동태전, 육전. 혼자 먹기엔 너무 많고 가족이 먹기엔 부족한 양입니다. 정희는 상 앞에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립니다. 여보, 우리 민수가 출장 간대요. 수진이는 시댁 제사 때문에 못 온대요. 남편의 사진에 대고 중얼거립니다. 흑백 사진 속 남편은 여전히 35의 모습으로 웃고 있습니다. 정희는 이제 66입니다. 남편보다 30해를 더 늙었습니다. 사진 속 남편의 웃음이 오늘따라 비웃음처럼 보입니다. 당신이 있었으면 달랐을까요? 아니, 당신이 떠나지만 않았어도. 목소리가 떨립니다. 대답은 없습니다. 정희는 떨리는 손으로 잔에 술을 따릅니다. 술이 잔 밖으로 넘칩니다. 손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절을 하려다 무릎이 꺾이며 주저앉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이제 혼자 절을 하는 것도 버겁습니다. 간신히 절을 마치고 일어섭니다. 현기증이 납니다. 벽을 짚고 겨우 중심을 잡습니다. 상 위의 음식들이 아무도 손대지 않은 채 그대로입니다. 저 음식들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오지도 않을 자식들을 위한 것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헛된 기대를 위한 것입니까? 정희는 숟가락을 듭니다. 손이 파들파들 떨립니다. 홀로 상 앞에 앉습니다. 송편 하나를 입에 넣습니다. 아침에 먹었던 것보다는 덜 굳었지만 여전히 목이 맵니다. 삼킬 수가 없습니다. 목구멍에 뭔가 걸린 것처럼 숨이 막힙니다. 바로 그때 창밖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할머니, 송편 맛있어요. 그래, 많이 먹어라. 우리 손주 살 좀 쪄야지. 하하. 옆집 김씨네입니다. 아들 내외와 손주 둘이 모두 모였습니다. 웃음소리가 담을 넘어옵니다. 정희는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립니다. 그 웃음소리가 칼처럼 가슴을 도려냅니다. 우리 큰 손주는 올해 대학 갔어. 의대. 어머, 대단하시네요. 대화가 계속 들려옵니다. 정희는 귀를 막고 싶지만 그럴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안 됩니다. 이웃이 행복한데 왜 자신이 괴로워해야 합니까? 하지만 그 소리가 자신의 고독을 더욱 선명하게, 더욱 잔인하게 만듭니다.
오후 2시 핸드폰이 진동합니다. 정희는 화들짝 놀라 핸드폰을 집어듭니다. 민수일까? 아니면 은지가 마음을 바꿨을까? 하지만 화면에 뜬 이름은 수진입니다. 엄마 미안해요. 시어머님이 편찮으셔서 병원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다음에 꼭 갈게요. 문자입니다. 전화도 아닙니다. 정희는 핸드폰을 든 채 굳어버립니다. 다음에 꼭 갈게요. 작년 추석에도 들었던 말입니다. 재작년 설날에도 들었던 말입니다. 그 다음은 결코 오지 않습니다. 정희는 답장을 보내지 않습니다. 괜찮아, 조심해서 다녀와 같은 말조차 치고 싶지 않습니다. 손가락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니, 움직이고 싶지 않습니다. 수진은 결혼한 지 10년이 넘었지만 한 번도 제 집처럼 이곳을 찾지 않았습니다. 늘 시댁, 남편, 시어머니 핑계를 댑니다. 나도 누군가의 시어머니인데. 정희는 씁쓸하게 웃습니다. 웃음이 금방 멈춥니다. 자신은 며느리 은지에게 시어머니로서 무엇이었을까? 부담이었을까? 의무였을까? 아니면 그저 명절마다 인사해야 하는 형식적 존재였을까? 오후 4시 해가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림자가 길어집니다. 정희는 차례상을 치웁니다. 음식들을 하나씩 냉장고에 넣습니다. 손이 무겁습니다. 이걸 다 언제 먹나? 혼자 먹기엔 너무 많습니다. 상하기 전에 이웃에 나눠줘야겠다고 생각하다가 문득 멈춥니다. 왜 나눠줘야 합니까? 왜 자신이 고생해서 만든 음식을 남에게 줘야 합니까? 하지만 혼자 먹을 수도 없습니다. 정희는 냉장고 문을 닫습니다. 쾅 소리가 집안에 울립니다. 저녁 6시 달이 떠오릅니다. 보름달입니다. 둥글고 환한 달이 창문을 통해 거실을 비춥니다. 너무 밝습니다. 정희는 혼자 마루에 앉아 달을 바라봅니다. 달빛이 눈부십니다. 눈을 감아도 달빛이 눈꺼풀을 뚫고 들어옵니다. 가족이 모이는 명절. 어릴 적 어머니에게 들었던 말입니다. 추석은 온 가족이 모여 조상께 감사드리고 함께 음식을 나누는 날이라고. 하지만 정희에게 이 추석은 무엇입니까? 그저 혼자 남겨진 날입니다. 버려진 날입니다. 달빛이 송편 그릇을 비춥니다. 굳어버린 송편들이 창백하게 빛납니다. 마치 시체처럼. 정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깨닫습니다. 가장 둥근 달이 뜨는 이 밤이 자신에게는 가장 깊은 고독을 확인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고독은 내일도 모레도 평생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정희는 달을 바라봅니다. 달은 여전히 둥글고 밝습니다. 너무 밝습니다. 너무 차갑습니다. 밤 9시 정희는 침대에 누워있지만 잠이 오지 않습니다. 천장을 응시합니다.
천장에 금 하나하나가 보입니다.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답답합니다. 심장이 불규칙하게 뜁니다. 쿵, 쿵쿵, 쿵. 리듬이 없습니다. 벌떡 일어납니다. 더 이상 누워있을 수 없습니다. 거실로 나옵니다. 달빛이 여전히 환합니다. 너무 밝습니다. 숨이 막힙니다. 정희는 장롱 앞에 섭니다. 손이 저절로 움직입니다. 서랍을 엽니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옷가지들, 낡은 수건들, 오래된 편지들. 그리고 맨 아래 서랍. 손이 멈춥니다. 이 서랍은 10년째 열지 않았습니다. 열면 안 됩니다. 하지만 손은 이미 손잡이를 잡고 있습니다. 서랍이 삐걱거리며 열립니다. 통장이 나옵니다. 먼지가 쌓인 낡은 통장. 정희는 떨리는 손으로 통장을 집어듭니다. 첫 장을 펼칩니다. 1995년 4월 15일 입금 500만 원. 남편이 사라지기 하루 전 날짜입니다. 이게 뭐지? 정희는 통장을 떨어뜨릴 뻔합니다. 500만 원. 남편이 남긴 빚이 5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통장에도 500만 원이 있었습니다. 왜 몰랐을까? 아니, 알았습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 너무 혼란스러워서, 너무 분노해서 이 서랍을 열지 않았습니다. 열고 싶지 않았습니다. 손이 더 떨립니다. 통장 사이에서 작은 쪽지가 떨어집니다. 노란 종이, 접힌 쪽지. 정희는 그것을 집어듭니다. 천천히 펼칩니다. 남편의 글씨입니다. 여보, 미안하오. 사업은 실패했지만 이 돈만큼은 남기오. 빚은 내가 갚겠소. 당신은 이제 당신을 위해 쓰시오. 아이들 키우느라 고생만 시켰소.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사시오. 글씨가 흔들립니다. 아니, 정희의 손이 흔들립니다. 눈물이 쪽지 위로 떨어집니다. 글씨가 번집니다. 당신을 위해 쓰라고. 당신을 위해. 정희는 주저앉습니다. 서랍장 앞에 털썩 앉습니다. 쪽지를 가슴에 꼭 안습니다. 남편은 도망간 게 아니었습니다. 빚을 갚으러 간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위해 돈을 남긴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희는 그 돈을 쓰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느라 쓰지 못했습니다. 아니, 쓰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남긴 마지막 돈을, 마지막 사랑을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30년을 혼자 고생했습니다. 바보. 내가 바보였어. 울음이 터집니다. 소리 내어 웁니다. 30년 만에 울음입니다. 목이 쉽니다. 눈물이 멈추지 않습니다.
바로 그때 핸드폰이 울립니다. 정희는 화들짝 놀라 핸드폰을 봅니다. 은지입니다. 며느리 은지. 밤 10시에 무슨 일입니까? 여보세요? 목소리가 갈라집니다. 울음을 감추려 해도 감춰지지 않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요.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은지의 목소리는 차갑습니다. 사무적입니다. 뭔데? 혹시 어머니 통장에 돈 좀 있으세요? 민수 씨 회사에서 갑자기 투자금을 더 내라는데 2천만 원 정도 필요해서요. 정희는 숨이 멎습니다. 2천만 원. 통장에 돈을 알고 있었습니까? 아니, 알 리 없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묻습니까? 하필 지금. 없다. 정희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처음으로 며느리에게 거절합니다. 네. 어머니, 진짜 급한 일이에요. 이거 놓치면 민수 씨 승진에도 문제가 없다고 했어. 목소리가 떨립니다. 하지만 흔들리지 않습니다. 어머니, 설마 돈 있으시면서 숨기시는 거 아니죠? 민수 씨 인생이 걸린 문제인데. 순간 정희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합니다. 돈도 없으면서 왜 부담만 주냐고요. 지난달 은지가 민수에게 한 말입니다. 정희가 우연히 들었던 말입니다. 전화 통화 중이었는데 스피커폰이 켜져 있었습니다. 돈도 없으면서 왜 명절마다 부르는 거예요? 가봤자 시골집에서 불편하게 자고 굳은 송편이나 먹고. 솔직히 시간 낭비잖아요. 그때 민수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래도 엄마니까. 그뿐이었습니다. 며느리를 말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감싸지 않았습니다. 은지 씨. 정희의 목소리가 낮아집니다. 네, 어머니. 다시는 전화하지 마. 민수한테도 그렇게 전해. 네. 어머니, 무슨 말씀을. 정희는 전화를 끊습니다. 손이 떨립니다. 온몸이 떨립니다. 핸드폰이 다시 울립니다. 은지입니다. 정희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벨소리가 계속 울립니다. 5번, 6번, 7번. 그리고 멈춥니다. 정희는 쪽지를 다시 펼칩니다. 이제는 당신을 위해 쓰시오. 남편의 글씨가 또렷합니다. 30년 전 남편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 이제는 나를 위해 써야지. 내가 바보였어. 30년 동안 바보였어. 정희는 통장을 꼭 쥡니다. 쪽지를 꼭 쥡니다. 눈물이 다시 흐릅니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다릅니다. 슬픔이 아닙니다. 분노도 아닙니다. 해방입니다. 정희는 천천히 일어섭니다. 창밖의 달을 봅니다.
달은 여전히 둥글고 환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빛이 차갑게만 느껴지지 않습니다. 정희는 처음으로 깨닫습니다. 자신을 위해 살아도 된다는 것을. 아니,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것을. 핸드폰이 다시 울립니다. 민수입니다. 정희는 화면을 봅니다. 아들의 이름이 깜빡입니다. 손가락이 전화받기 버튼 위에 머뭅니다. 그리고 정희는 전화를 끊습니다. 밤 11시 핸드폰이 미친 듯이 울립니다. 민수, 은지, 민수, 은지. 번갈아가며 전화가 옵니다. 정희는 핸드폰을 거실 소파에 던져놓고 부엌으로 갑니다. 벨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웁니다. 하지만 정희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찬장을 엽니다. 소주 한 병을 꺼냅니다. 남편이 좋아하던 술입니다. 제사상에 올리려고 사둔 것입니다. 뚜껑을 땁니다. 컵에 따릅니다. 단숨에 들이킵니다. 목이 탑니다. 쓰디씁니다. 하지만 시원합니다. 핸드폰이 멈춥니다. 잠시 고요합니다. 그리고 다시 울립니다. 이번엔 수진입니다. 딸 수진. 은지가 수진에게 연락했나 봅니다. 정희는 웃음이 나옵니다. 30년 만에 처음으로 연락하는 가족들입니다. 추석 아침에는 오지 않더니 돈 이야기가 나오니 이렇게 전화를 합니다. 한 잔을 더 마십니다. 두 잔을 더 마십니다. 어지럽습니다. 하지만 정신은 또렷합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정신이 또렷합니다. 핸드폰을 집어듭니다. 문자가 쌓여 있습니다. 엄마, 전화 좀 받아요. 무슨 일이에요? 어머니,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제가 설명드릴게요. 엄마, 은지한테 무슨 말을 한 거예요? 지금 울고 있어요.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전화 한 번만 받아주세요. 정희는 천천히 문자를 읽습니다. 하나하나 읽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내려놓습니다. 답장하지 않습니다. 답장할 이유가 없습니다. 창밖을 봅니다. 달이 중천에 떠 있습니다. 보름달. 한가위 달. 가족이 함께 보는 달. 하지만 정희는 혼자 봅니다. 혼자 보는 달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습니다. 여보, 이제 알겠어요. 남편에게 말할 겁니다. 당신이 왜 떠났는지, 당신이 뭘 원했는지, 당신은 나를 자유롭게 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난 그걸 몰랐어요. 30년 동안 스스로를 가뒀어요. 아이들을 위해서라고, 가족을 위해서라고. 하지만 그건 핑계였어요. 난 그냥 두려웠던 거예요. 혼자 사는 게. 눈물이 흐릅니다. 하지만 슬프지 않습니다.
이제 혼자 살 거예요. 진짜로 혼자. 아이들 눈치 보지 않고 며느리 비위 맞추지 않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당신이 남긴 돈으로. 정희는 소주병을 들고 남편 사진 앞으로 갑니다. 차례상은 이미 치웠지만 사진은 그대로입니다. 사진 앞에 소주를 따릅니다. 잔이 넘칩니다. 소주가 탁자 위로 흐릅니다. 건배. 정희는 혼자 잔을 들고 마십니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요란하게 흔들립니다. 쾅쾅쾅. 누군가 문을 두드립니다. 아니, 두드리는 게 아닙니다. 차는 겁니다. 엄마, 문 열어요. 엄마. 민수의 목소리입니다. 정희는 멈춥니다. 손이 떨립니다. 아들입니다. 35살 아들이 한밤중에 시골집까지 달려왔습니다. 엄마, 제발. 오해예요. 엄마. 목소리가 절규입니다. 정희는 현관 쪽을 봅니다. 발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30년 동안 길들여진 몸입니다. 아들이 부르면 달려가는 몸입니다. 하지만 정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엄마, 은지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문 열어줘요. 문이 더 세게 흔들립니다. 경첩이 삐걱거립니다. 민수가 힘으로 문을 열려는 겁니까? 정희는 소주잔을 내려놓습니다. 천천히 현관으로 갑니다. 문고리에 손이 닿습니다. 잠금 장치를 풀려다가 멈춥니다. 엄마, 엄마는 날 버릴 거예요? 아빠처럼? 엄마도 날 버릴 거예요? 민수가 울고 있습니다. 35살 어른이 문 앞에서 울고 있습니다. 정희의 가슴이 찢어집니다. 아이가 웁니다. 아들이 웁니다. 하지만 정희는 문을 열지 않습니다. 민수야. 정희가 문 너머로 말합니다. 목소리는 떨리지 않습니다. 엄마. 엄마는 너를 버리는 게 아니야. 엄마가 엄마를 찾는 거야. 무슨 소리예요? 엄마, 제발 문 열어요. 너한테 미안해. 엄마가 너무 많이 줬어. 내가 원하지도 않는 걸 너무 많이 줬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됐어. 엄마 탓이야. 엄마, 그게 무슨. 이제 엄마는 엄마 인생을 살 거야. 너도 내 인생을 살아. 엄마 눈치 보지 말고. 명절에 억지로 오지 말고. 진짜 보고 싶을 때만 와. 아니면 오지 마. 그것도 내 자유야. 엄마. 민수의 목소리가 비명처럼 들립니다. 그리고 은지 씨한테 전해. 미안하다고. 며느리 역할 강요해서. 이제 안 그럴 거라고. 정희는 손을 문고리에서 뗍니다. 뒤돌아서 거실로 갑니다. 뒤에서 민수가 계속 문을 두드립니다. 울부짖습니다. 정희는 귀를 막지 않습니다. 그 소리를 다 듣습니다. 가슴으로 듣습니다.
그리고 소파에 앉습니다. 10분이 지나고 20분이 지나고 30분이 지납니다. 문 두드리는 소리가 점점 약해집니다. 그리고 멈춥니다. 차 시동 거는 소리가 들립니다. 민수가 떠나는 소리입니다. 정희는 창문으로 다가갑니다. 민수의 차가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빨간 후미등이 점점 작아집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습니다. 달빛이 정희를 비춥니다. 너무 밝습니다. 정희는 달을 올려다봅니다. 눈물이 흐릅니다. 하지만 웃고 있습니다. 고마워요, 여보. 30년 만에 당신 말을 듣네요. 이제 나를 위해 살게요. 정희는 식탁으로 갑니다. 굳어버린 송편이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를 집어듭니다. 딱딱합니다. 깨물어도 부서지지 않습니다. 정희는 그 송편을 쓰레기통에 버립니다. 하나씩 하나씩 모두 버립니다. 접시도 버립니다. 그릇도 버립니다. 차례상에 썼던 모든 것들을 버립니다. 그리고 냉장고를 엽니다. 통장을 꺼냅니다. 남편의 쪽지를 꺼냅니다. 내일 은행 가야지. 이 돈으로 뭘 할까? 여행? 아니면 작은 카페? 아니면 그냥 혼자 살지? 정희는 웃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미래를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없는 미래를, 손주가 없는 미래를, 하지만 자신이 있는 미래를. 창밖의 달이 점점 기울어갑니다. 추석이 끝나갑니다. 정희에게 가장 고독한 추석이었지만 동시에 가장 자유로운 추석이었습니다. 정희는 마지막으로 남편 사진을 봅니다. 잘 자요, 여보. 이제 나도 좀 쉴게요. 30년 만에. 불을 끕니다. 어둠이 내립니다. 하지만 무섭지 않습니다. 정희는 침실로 갑니다. 침대에 눕습니다. 그리고 30년 만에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듭니다. 달은 여전히 둥글고 밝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빛은 차갑지 않습니다. 따뜻합니다. 정희를 감싸줍니다. 마치 남편의 품처럼. 추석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정희의 새로운 삶은 이제 시작입니다.